힘들어. <laughs> 아, 쉽지 않아. 가끔 자괴감이 있을 때가 있어, 내가. 루피가 지금 테이블을 피고 있어요. 오늘 솔캠 나왔다가 바람이 하도 불어가지고 도저히 솔캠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제 함덕으로 왔는데 때마침 루피가 찰스랑 고기 구워 먹는다 그래가지고 곁다리로 끼려고 왔습니다. 장비를 지금 세팅하는 루피의 모습이 아름답구나. 함덕의 밤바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정말 멋져. 함덕이 짱이야. 와, 금방이야. 선수야, 루피는. 저도 깐출하게 장비를 좀 세팅해 볼게요. 그럼 뿅. 간단하게 회식 모드로 세팅했습니다. 그냥 테이블하고 의자만 피고 장 봐온 거 이렇게 깔아놓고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 이게 짱이지. 아직은 지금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딱이에요. 오늘 이제 찰스랑 루피랑 간만에 또 셋이 하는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술 마시고는 여기 바로 앞에 걸어서 루피네거든요. 거기서 자면 돼, 한숨. 그리고 이제 가면 되죠. 너무 좋아, 여기가. 그래서 캠핑이 아니지, 이거는. 피크닉이지, 피크닉. 그럼 뿅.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고 최적의 조건이다. 오뎅탕을 끓이려고 물을 올렸어요. 오뎅탕만 한 게 없잖아 또. 진한 가스오 어묵전골. 어디 거네 이거. 풀무원. 컵으로 된 거 라볶이도 사왔는데 일단 이거 끓이고 고기 먹다가 먹으면 되겠다. 아, 요즘에 이런 게 잘 나와. 응? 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스프를 다 넣으면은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넣어야 돼, 적당히. 한 3분의 한 2 정도? 한 3분의 1만 넣어도 되겠다. 오뎅에서도 또 짠맛이 나오니까 남은 스프는 버리지 말고 아껴둬야 돼. 양은 냄비가 좋아 이거. 아우 씨, 너무 싱겁다 이거. 그거를 얼음통으로 사용하는 거야? 아, 씨. 스탠리 워터저그를 아, 이렇게 사용하네. 죽인다. 좋아 좋아. 아, 현란해. 손기술.
한라산도 가서 찍었어.
좋아. 끓고 있어. 한잔 할까? 아, 루피, 아, 오랜만이네. 아유, 고맙습니다. 넌 참이슬? 아, 각 일병씩 먹는 거야?
<laughs> 요즘에는
좋죠, 좋아. 확고하구만. 또 한잔하게. 자, 어휴. 자, 올라갑니다. 삐리빠라 뿌. 삐리빠라 뿌. 아, 야, 씨. 찬바람 부니까 이 오뎅이 그냥. 아유, 더 끓여야겠다. 아, 좋아, 좋아. 방울토마토도 있고, 과자? 새우깡 같은 것도 하나 있고, 젤리도 있어, 젤리. 번데기도 있어, 번데기.
번데기 새우도 나중에 이거 고기 구워 먹고 소금구이.
새우도 있어? 오, 좋아, 좋아. 조금씩 먹고 있으면 되겠다. 조금 있다가 와, 조금 있다가. 또 찰쓰 와야 되니까. 아, 좋아. 이맘때는 진짜 국물이야. 입금 나와. 웬일이야. 아이고. 짠. 이럴라고 쟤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좋네. 여기 또 편의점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좋아. 그러니까 화장실만 딱 근처에 있으면 딱인데 니네 집까지 가야 되잖아.
응. 거리가 거의 비슷해요. 저기랑 집이랑 우리 집이랑 저쪽 끝에.
그래도 니네 집이 편하지, 깨끗하고. 아, 기대된다. 차박.
그것도 생각보다 빨리 나오네요. 3, 4개월?
아니야, 뭐 한, 그 정도 걸린다던데?
응.
아, 이따 찰쓰 오면은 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어볼게요. 그럼 뿅. 뭐야 이거? 국물에 파도 있네? 아따. 나와서 돼지고기만 한 게 없어. 짱이야. 가격만 좀 쌌으면 좋겠어. 너무 올랐어. 안주가 됐으니까 한 잔 올라갑시다. 삐리빠라 뿌. 아, 삼겹살 참 최고인 것 같아, 삼겹살은. 야, 요거 목살. 제대로 목살인데 얘? 어떠 씨.
맛있어. 아, 맛있네. 목살에 김치면 뭐 끝났다고 봐야지. 아, 고맙습니다. 맨날 혼술만 하다가 이거 주원이 막걸리 해도 좋구만. 야, 옛날 아저씨들이 자기 병에 각자 일병씩 했잖아.
<laughs>
야, 우리가 그럴 나이가 됐어 지금. 아, 언제 우리가 40을 넘었어.
요즘에는 짠도 안 한대요. 그냥, 예, 짠하면은 왜 같이 먹어야 되잖아.
짠도 안 한대? 어.
그냥 각자 따라서 그냥 먹고 싶을 때 먹고.
아, 자기 타이밍대로?
예. 한국 사람 짠 문화가 참 술을 많이 먹고.
아, 그러네. 아, 이제 우리도 그렇게 하자, 그럼. 오케이, 좋았어. <laughs> 이거 한 병을 넣고. 그럼 뭐 혼술을 하는 거랑 자기 컨디션에 맞춰서 먹는 거지 뭐.
자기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좋은 것 같아. 아, 그렇게 먹겠습니다. 아, 근데 내가 좀 빨라가지고 좀 조절을 해야 돼. 찰쓰 올 때까지 좀 조절을 해야 돼.
이런 바닥 일어나.
야, 이 하이빔을 이렇게 쏜다고? 이 정면으로? 우리 조명이 약해서 그런가? 와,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엄마야. 아, 또 나가네. 아, 통마늘. 아, 통마늘, 씨, 기가 막혀. 와, 마늘 진짜 맛있다. 아, 마늘 진짜 맛있다. 아, 산 거야?
응.
오, 요즘 마늘 그거 얼마야? 한 2,000원 하냐?
2,200원.
아, 마늘 맛있네. 야, 마늘 맛있다. 야, 그러면 너는 저건 안 먹겠네? 쉬는 날 뭐 닭꼭지 이런 건 안 먹겠네. <laughs>
저도 다 가서 먹고 싶은데. <laughs>
아, 그래? 맛있잖아. 치쿠네.
손님으로 가서 저도 앉아가지고 먹고 싶은 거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고 싶어요. 아.
야, 치쿠네 이런 거 먹고 싶지 않아?
응.
치쿠네? 치쿠네 맛있던데.
쭈꾸네 맛있고. <clears throat> 쭈꾸네 우리가 보통 쭈꾸네 하면 이제 닭 발골하고 남은 짜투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쭈꾸네를 만들거든요. 그냥 막 다듬고 막 모양 안 나오는 거.
그래, 뭐 그 다져가지고 하는 거니까.
예. 근데 우리는 소고기랑 돼지고기가 거진 60%예요. 3, 소고기 3, 돼지고기 3, 야채 3.
닭은 안 들어가고?
닭은 안.
그럼 함박 스테이크잖아.
네, 거진 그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확실히 닭 들어갔을 때랑 이제 그런 소, 돼지 들어갔을 때 훨씬 맛있죠.
그래. 그치. 맛있지. 그게 맛있더라고. 그 또 그릴에서 딱 구우니까 불맛도 있고. 양념 뭐지 그 이름?
아, 타레.
타레 소스. 나도 그 모노마트에서 샀잖아, 타레.
아, 타레요?
그게 2리터짜리 밖에 없어. 그래갖고 정종이랑 뭐 섞어서 하라며 미림이랑.
네.
근데 그걸로 저거 고기는 아직 안 먹어봤고 그걸로 야끼소바를 한번 해 먹어봤어. 근데 야끼소바 또 소스가 있잖아.
또 따로 팔죠.
그것도 샀거든.
<laughs>
1.5리터짜리. 그게 더 맛있더라.
우리가 막 뭐 된장, 청국장, 쌈장 우리는 아는데 외국 사람들은 그게 다 같은 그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뭐 일본도 뭐 어떻게 보면 뭐 야끼소바용 따로 있고 타레 뭐 야끼도리용 따로 있고 그 미묘한 차이를 우리는
카테고리가. 생강 아니야?
잘 모르겠어요.
그 타레가 생강의 향이 살짝 덜 나는 것 같던데?
생강. 근데 그거는 뭐 그러니까 야끼도리나 뭐 이런 일본 오래 한 데들은 자기만의 이제 타레가 있는 비법인 거죠, 그것도.
아, 지네가 만들잖아.
네, 만들어서 또 이렇게 막 그거를 다 쓰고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네, 이만큼 떨어지면 또 추가해서 쓰고 추가해서 쓰고 추가해서 이러다 보니
시간장. 아, 맞아, 맞아. 루피는 전문가야. 몇 년 됐어, 너? 그래도 한지 오래됐잖아. 저쪽 고조부터 시작하면.
고조부터 하면은 7, 8년 됐어요.
아, 7, 8년 꼬치구이 했으면은 대단한 거지.
외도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아니, 뭐 외도할 게 뭐 있어. 계속 그거 그쪽으로 했는데 뭐. 야, 나 이게 마늘이 너무 맛있다, 이거 오늘. 이거 대박이다, 이거. 마늘 짱이야, 이거.
통마늘이 훨씬 더
훨씬 맛있어, 통마늘이. 여러분, 마늘 슬라이스 치지 마세요. 이거 통마늘로 해가지고 통으로 이거 기름에 넣으면 훨씬 맛있어. 아, 어제 고기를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내가. 스팸도 있어. <laughs> 그니까.
먹을 게 너무 많.
아, 왔어, 찰쓰. 아, 우리 조사장님 왔구만. 아, 한잔하기. 아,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이렇게 멎을 수가 있나? 아, 우리 루피가 세심한 친구요. 쌈장도 덜어줬어. 아이고, 여기 길냥이들이 지금 형제인가 봐. 눈부셔, 눈부셔. 미안해, 미안해. 야, 미안하다. 아우, 야, 너무 밝다, 이거. 조금만 낄게. 아이고, 뭐 좀 줘?
고기 하나.
고기 줘도 돼? 소금 안 쳤구나. 달래, 달래. 야, 이쁘다. 너 이쁘게 생겼다. 아이고, 도망가고 싶은데 배고파가지고, 그지? 아, 형제네. 딱 보니까. 야, 줘봐. 그 손만 나오게 한번. 쟤네 생고기는 안 먹지? 어, 그래? 준다, 준다.
구운 걸 맛들 애들은 또.
아빠가 준다, 아빠. 저기, 삼촌이 준다, 삼촌이. 응. 옳지. 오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빠로 했어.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아이고, 이래서 살이 쪘구만. <laughs> 귀엽네. 저기 가서 먹네, 저거. 아이고. 저는 여기서 함덕의 밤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뿅!
십자가요. 이 크리에이터가 쉬운 게 아니요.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다. 힘들어. <laughs> 아, 쉽지 않아. 가끔 자괴감이 들 때가 있어, 내가. 이러고 나잖아? 여기서 그냥 내가 찍었잖아. 편집을 하잖아. 이걸 또 몇 시간 동안 보는 거요. 그러면은, 아, 이 자랄게 자본주의의 노예가 되는 거지.
내 목소리 이렇게 녹음된 거 들으면 되게 어색하잖아요.
아, 되게, 되게 이상하지.
근데 그래서 유튜브를 안 하는 거야. 유튜브 해보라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얘기했었는데,
못 들어, 처음에는.
아, 자.
아 진짜 그거 내 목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되게 이상해. 근데 지금 이제 나는 어느 수준이냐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 이제는.
희한하게 다른 사람들 뭐 녹화된 거 보면은 똑같은 거야 이게.
응. 아, 네가 듣기에는. 근데 네 목소리만 이상하지.
네, 그 사람 목소리 근데 내 목소리는 <laughs> 너무 이상한 거야.
죽겠지, 아주.
못 들어줄 정도.
나도 그랬어, 나도. 야, 여기서 니 덕에 또 이거 새우를 먹는다.
근데 어우 엄청 통통하네 이거.
와, 대박이다, 진짜.
새우가.
와, 씨. 아, 새우깡을 사온 게 내가 너무 민망하다. <laughs> 야, 그래도 새우깡 블랙이야. 새우깡 블랙이라고. <laughs>